탐침을 제거한 후 바로 수액 세트의 튜브를 카테터의 중심부와 연결하여 혈액이 카테터를 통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합니다. 한 손으로 카테터를 고정하고 카테터 삽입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. 카테터에서 손을 떼어도 카테터 삽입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수액 주입관을 안정적 위치에 놓은 후 반창고나 투명 드레싱으로 카테터 삽입 부위를 고정합니다. 처방된 주입 속도와 주입 총용량을 정확하게 입력합니다. Infusion 펌프 세팅이 완료되면 수액 세트의 클램프를 완전히 개방 후 시작 버튼을 눌러 수액 주입 여부와 정맥관 삽입 부위에 부종, 통증 등의 침윤 증상이 있는지 관찰합니다. 주입 시작 후 오에서 십 초 동안 정확한 속도로 주입되는지 실제 드랍수를 측정합니다.